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밝아오는 새벽 하늘 아름답게 펼쳐진 가로수 잊지 않으리 꿈의 그 길을 파트라슈와 함께 걸었던 하늘로 펼쳐진 그 길을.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파트라슈.
네, 중앙선 넘어서 지금 몰고 들어갑니다. 자, 나 길기 좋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패스. 헤딩.
됐어.
농심 안성탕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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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농심 안성탕면.
박태환 완전 정복.
네, 코치님. 너 누구야? 에? 얘들아.
맨 얼굴일 땐 박태환도 못 알아보는 사람들을 위해 간단한 소품으로 익숙한 모습을 연출한다. 영상통화 완전 정복 티라이브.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우유 배달을 나가는 네로를 보자 아로아는 마음이 놓였습니다. 지난밤 불로 공연히 네로가 의심을 받아 아로아의 마음이 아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로아는 안심을 하고 학교를 갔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아침 일찍부터 어젯밤의 일로 웅성거렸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네로를 의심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네로한테 우유 배달 일을 뺏어버리라고요? 아, 세상에 어떻게?
우리도 조심스럽게 생각해봤어. 다 우리나 당신 입장을 생각해서 내린 결론이요.
하지만
제스타스 씨, 만일 우리가 계속 네로를 이 마을에 살게 놔둔다면 고제 씨가 무척 화를 낼 것은 분명한 일입니다.
게다가 방앗간에 불을 지른 사람을 잡아내지도 않은 상태로 놔둘 수는 없는 일 아니겠어요?
온 세상에 네로가 불을 질렀다는 것은 말도 안 돼요. 난 네로를 믿소.
아이고, 하지만 네로는 지난밤 불이 날 때쯤 코제씨 집 근처에 있었던 것이 분명하잖아요. 네로가 아니라면 누가 불을 질렀겠어요? 안 그래요?
맞아요. 밀을 갈아먹는 농사꾼들인 우리에게야 방앗간이 무척 중요한 곳이죠. 하지만 네로는 농사를 짓지도 않기 때문에 불을 지를 수도 있단 말입니다.
아이고, 이제 겨울은 닥치는데 어디서 밀을 갈아야 할지 막막하기만 해요. 어쩌면 좋아요.
네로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거요. 그런데도 계속 네로한테 우유 배달을 시킬 작정입니까?
만일 내가 일거리를 주지 않는다면 네로는...
사정이 딱한 것은 네로만이 아니에요. 우리 밀도 잿더미가 돼버렸다고요. 마음대로 하세요. 당신이 계속 네로에게 일거리를 준다면 음, 난 다시는 당신과 말도 하지 않겠어요.
예?
결국 당신이 난처하게 될 거요. 알아서 하시오. 네로를 계속 감싸고 돌 건지는 당신이 결정할 일이요.
고제 씨와의 관계가 문제예요. 만일 당신이 계속 네로를 감싸고 둔다면 고제 씨가 당신을 좋지 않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래도 괜찮다면 우리도 할 말이 있죠.
지난밤 고제 씨가 네로에게 얼마나 화를 냈는지 봤잖소. 네로를 무척 싫어합니다.
아이고, 네로예요. 저기 오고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아저씨. 무슨 일이 있나요?
응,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앙드레! 어, 안녕, 앙드레. 뭐 하고 있어? 앙드레, 왜 그래? 왜 아무 말도 안 해?
아, 안 돼.
뭐가 안 된다는 거야?
네로, 아빠가 너랑 말하지 말라고 하셨어.
어? 왜?
네가 풍차에 불을 질렀기 때문에.
뭐?
미안해. 너랑 말을 하면 난 꾸중 들을 거야.
잠깐만, 앙드레! 너도 내가 불을 질렀다고 생각해?
아니, 그렇지 않아. 넌 안 그랬을 거야. 하지만 다들 널 의심해. 그래서 너랑 놀 수가 없어.
앙드레!
어?
앙드레, 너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아빠.
어?
너 네로가 찾은 이 인형을 아직도 갖고 있는 거냐? 던져버리랬잖아. 왜 말을 안 들어?
하지만 아빠, 불쌍하잖아요.
뭐가 불쌍해? 이리 내놔.
아, 아, 아빠!
내가 한 말을 이해 못한 모양이구나. 네로랑 다시는 말도 하지 말랬지 않니?
한스 아저씨, 전 불을 지르지 않았습니다. 정말이에요.
채, 만일 증거만 찾을 수 있다면 널 강물에 던져버렸을 텐데. 천하의 못된 녀석 같으니라고 말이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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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늙어 빠진 주제에 죽어버려라! 언젠가는 널 이 마을에서 쫓아버릴 테다. 앙드레, 가자!
네로는 어젯밤 아로아에게 인형을 전해주러 갔을 뿐인데 이렇게 엄청난 의심을 받게 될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어, 저기 네로가 와요. 당신이 직접 얘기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잘 잤니?
어...
어, 네로, 어, 미안하구나. 오늘부터는 너에게 우유 배달을 맡길 수가 없게 됐어.
네?
말하자면 지난밤 불 때문에. 아, 난 널 의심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나도 어쩔 도리가 없구나. 예, 물론 난 너한테 우유 배달을 계속 시키고 싶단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내 입장이 무척 난처하게 될 것 같구나.
어...
사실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문제는 코제 씨를 무시할 수가 없는 거지. 너도 알다시피 코제 씨가 지난밤에 불 때문에 무척 화가 나 있는 상태라서.
네로, 우린 정말 널 돕고 싶단다. 하지만 코제 씨한테 땅을 빌어서 농사를 짓고 있는 입장이라 그 사람을 화나게 할 수가 없단다. 만일 그렇게 된다면 우린 이 마을을 떠나야 하거든.
우린 계속해서 네가 우유 배달을 맡아줬으면 싶지만 그런 사정이 생겨서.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잠깐만 네로 기다려라. 아, 오늘 우유 배달비는 가져가거라.
아, 아니에요. 일도 안 하고 돈을 받을 수는 없어요. 파트라슈, 이젠 더 이상 우유 배달을 할 필요가 없어. 자, 집으로 가자.
네로, 오늘은 웬일일까?
아로아, 아로아, 왜 그러고 있니? 아, 아침 먹어야지.
엄마, 네로한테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요.
응?
지나가질 않아요. 우유 배달을 해야 될 텐데.
아, 그럼 네가 자고 있을 때 벌써 지나갔겠지.
아니에요. 제가 일찍부터 내다보고 있었는걸요.
아, 그래?
어? 아로아, 왜 그러니? 어디 아프기라도 한 거니?
아니요, 아프지 않아요. 잘 먹었습니다.
어이,
아,
한스 아저씨, 네로가 아침에 앤트워프에 갔는지 안 갔는지 아세요?
왜 그러십니까? 아, 예, 안 갔어요.
왜요? 왜 안 갔어요?
예, 우유 배달을 안 하게 됐거든요.
네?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의논을 한 끝에 제스타스 씨한테 네로를 돕지 말라고 했죠. 제스타스 씨가 네로를 좋아하긴 하지만 방앗간에 불을 지른 못된 애한테 계속 우유 배달 일을 준다면 마을 사람들이 좋아하겠어요?
한스 씨, 네로는 그런 일을 할 애가 아니에요.
아, 하지만 아로 아가씨...
당장 마차를 세워요.
아, 아 예, 예. 우와! 아, 아, 아가씨, 그... 아...
손해가 많아. 마을 사람들의 밀이 다 타버렸으니 말이야.
엄마, 엄마!
어?
엄마, 제 짐작대로 네로는 일을 나가지 않았어요.
어?
한스 씨한테서 방금 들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어제 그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정말이요, 여보?
그런 것 같소. 아로아, 그깟 얘기하려고 다시 돌아온 게냐?
그깟 얘기라고요? 하지만 네로한테는 중요한 얘기예요.
아로아, 너 아빠 말을 못 알아듣는구나. 네로에 관해서는 아무 얘기도 하지 말라고 했잖아.
하지만 네로는 일자리를 잃었어요. 먹고 살 수가 없게 됐다고요.
그건 우리가 알 바 아니야.
하지만 네로가 일자리를 잃은 것은 아빠 때문이잖아요. 마을 사람들 앞에서 네로를 심하게 야단치시니까 사람들이 제스타스 아저씨한테 그렇게 한 거라고요.
풍차에 불이 나서 화가 난 건 아빠뿐만이 아니야. 알겠냐? 방앗간은 마을 사람들 생활에 무척 중요한 부분이야. 일 년 내내 농사지은 밀이 어젯밤 불에 모두 타버린 집도 있어. 그러니 네로한테 화나지 않을 수가 있겠냐? 아니, 그게 왜 나 때문이야?
아빠, 설마 아빠도 네로가 불을 질렀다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죠?
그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자, 빨리 어서 학교 가.
아니요, 안 갈 거예요. 네로가 불을 지르지 않았다는 걸 아빠가 믿는다고 하실 때까지 학교에 안 갈 거예요.
아로아!
여보.
네로가 이 일로 얼마나 마음이 아플지 아빠는 몰라요.
아로아.
여보, 그냥 놔둬.
아로아, 너 아빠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니?
혼자 있을 거예요. 너무 속상해요. 엄마는 왜 가만히 계시는 거예요?
아빠가 어젯밤 불로 무척 화가 나 계시잖니. 그래서 네로도 심하게 나무라신 거야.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시겠지. 그러니 아빠 말씀대로 오늘은 학교에 가거라. 응?
아니요, 안 가요. 절대로 안 가요. 아빠가 잘못하신 거예요. 아빠 네로를 모르세요. 어떻게 그런 말을. 게다가 네로는 내일까지 미술대회에 그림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 네로가 너무 불쌍해요.
네로, 이 약초들은 거의 쓸모가 없단다.
네?
이것들은 예안 할아버지가 기른 것하고는 달리 별 쓸모가 없는 게야. 게다가 너무 늦게 가져와서 다들 너무 자라버렸구나. 하지만 예안 할아버지와 난 오랜 친구였으니까 이번엔 받아주마. 비싸게 쳐줄 수는 없지만 말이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로는 조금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으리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약초를 판 돈을 받았을 때 실망스러웠습니다. 그 돈으로는 오직 빵 한 조각밖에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 아저씨!
아, 네로. 오랜만에 보는구나. 그래, 잘 있었니?
네, 여쭤볼 게 있어서요.
내게? 아, 뭔데 그래?
저 일을 하고 싶어서요. 일자리가 필요해요.
음, 일자리라. 넌 일을 잘했었지. 마음 같아선 네게 일자리를 꼭 찾아주고 싶어요. 하지만 너도 알다시피 겨울엔 배가 들어오질 않아서 일손이 필요 없어요. 봄이 돼야 배가 들어오거든.
그렇군요.
조지도 일자리를 찾아서 멀리 갔다고 들었다. 좋은 일자리를 찾기가 어렵지. 어쨌든 일거리가 있으면 내게 꼭 알려주마. 자, 그럼 잘 가라.
할아버지, 전, 전 어떻게 해요? 아무도 절 믿어주지 않아요. 전 불을 지르지 않았어요. 어떻게 제가 그런 일을 할 수가 있겠어요? 풍차에 들어가는 기어는 제 손으로 오동나무를 잘라서 만든 거잖아요. 언덕 위에서 돌아가는 풍차를 보는 걸 얼마나 좋아했는데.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를 어떻게 해요?
네로!
아로아.
네로, 우유 배달 못하게 됐다는 소식 들었어.
음, 아무도 날 믿어주지 않아서 속상해.
네로, 난 널 믿어. 절대로 넌 그런 애가 아니니까 말이야.
고마워, 아로아.
아로아!
어,
네로, 더 이상 아로아를 만나지 말라고 했는데.
아빠, 네로를 부른 건 바로 저예요. 제발 야단치지 마세요.
아로아!
네로, 그림을 꼭 맞춰야 돼. 그렇지 않으면 할아버지가 슬퍼하실 테니까.
아로아, 자, 어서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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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춘다고 약속하는 거지, 네로!
네로! 앙드레, 무슨 일이야?
쉿.
이게 뭐야?
파트라시죠. 어, 잘못했다. 너한테 말을 했다. 네로 우유 배달도 못한다면서? 그거 파트라시 거야.
고마워, 앙드레.
아니야. 또 보자. 난 네로 너를 믿어.
고마워, 앙드레.
어... <laughs> 할아버지, 절 믿어주는 사람도 있어요. 친구들은 절 믿어요. 아로아랑 앙드레가 믿어줘요. 파트라시오, 내일까지 이 그림을 끝낼 거야.
할아버지, 제발, 제발 네로를 도와주세요. 네로가 그림을 꼭 끝내서 상을 받을 수 있도록요.
네로! <laughs> 네로!
아, 미셸 아저씨!
어이구.
네로! 놀이터 아주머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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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둥아.
네로! 저지, 폴! 안 그래도. 어, 아로아.
네로?
하루 종일 무겁던 네로의 마음이 다시 밝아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의심하지만 친구들은 네로를 믿어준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파트라슈 우리는 친한 친구, 우리는 우리 함께 걸어가야 해. 숨이 차 힘들어도 함께 가야 해. 이 길 저 멀리, 이 길 저 멀리, 눈부신 희망의 빛 밝을 때까지. 파트라슈 우리는 친한 친구, 우리는 우리 함께 걸어가야 해. 숨이 차 힘들어도 함께 가야 해.